네, 아파트 재활용센터에 버린, 어, 무선 청소기, 어, 메이커는 요겁니다. 그래서 뜯어보니까, 어, 충전해도 충전이 안 됩니다. 어, 배터리 불량은 아닌 것 같고, 어, 기판이 아마 망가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기판을 다시 구하기도 힘들고, 그래가지고, 어, 배터리 부분은 완전히 컨트롤 부분하고 찌-, 잘라버리고, 어, 십팔 볼트 임팩 드릴 배터리 팩을 끼워 사용하는 방식으로 개조를 하려고 합니다. 아, 그래서 여기를 뜯으면은 손잡이 부분이 이렇게 붙어 있는데, 어, 그리고 가운데 부분이 전기가 요리로 통해서 예, 나옵니다. 그래서, 어, 이렇게 맞닿는 부분이고요. 이렇게. 그래서 전기가 여기서 전원 스위치가 온오프 작동이 되고, 그리고 이 모터가 여기 안에 들어가 있습니다. 이쪽에. 예. 그래서 십팔 볼트로 테스트 해봤는데, 어, 힘이 충분히 나오고 잘 들어가서 요걸 그대로 결합하고, 어, 선을 빼서, 어, 배터리팩 단자 키트로, 어, 결합하는 방식으로 이어줄 생각입니다. 어, 완성된 다음 보여드리겠습니다.